한국을 떠나시는 이유가 고물가와 집을 구하기 힘든 것, 집 사는 것이 평생 모아도 내 집 장만의 꿈이 점점 어려워지니까 그냥 서울시 외곽에 전세자금 정도 있으면 그 돈을 정리해서 동남아로 나오시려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요즘 제게 오는 문의가 카톡이 안녕하세요 하고 옵니다. 그럼 제가 자동 메시지로 원하시는 목적과 궁금하신 것, 그 다음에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연령대는 어떻게 되는지 필요한 사항을 메시지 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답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지금도 구독자님들이 단 댓글에 일일이 또 대댓글을 달아드리는 유일한 라오스 유튜버입니다. 그런데 메시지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여행권은 아니고요. 누가 뭐 동행자는 필요 없고요. 호텔은 제가 따로 예약을 했습니다. 저번에 가봤으니까 차도 그냥 택시 불러서 뭐 툭툭이 타고 다닐 예정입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커피 한 잔 가능하실까요? 소주 한 잔 나눌 수 있나요? 식사나 한 끼 하시죠. 제가 처음에 해외 생활할 때는 참 그런 거 많이 다 응해드렸어요. 근데 응해드리다 보니까 저는 그냥 무료 정보센터밖에 되는 게 없더라고요. 저에겐 도움되는 게 하나 없고, 제가 십수년 전에 처음 치앙마이 와서 오늘까지 1년에 몇 천만 원씩 돈을 쓰면서 제가 체험하고 경험하고 제가 어려운 일 당하고 막 다른 나라 유치장에도 들어가 보면서 해결해 나왔던 그런 정보들을 그냥 알려달라는, 그냥 알고 싶다는 취지예요. 그래서 제가 제 영상에 저하고 어떤 비즈니스 약속이라든지 투어라든지 목적이 없는 만남은 사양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처음 오신 분들을 저 있는 곳으로 오라고 할 수 없으니 제가 찾아가야 되고, 라오스 끼비 없는 분들 만나니 제가 돈 계산해드려야 되고, 또 만남이 끝나면 숙소까지 제가 태워드려야 되는데 그게 모든 게 무료였다는 거죠. 그래서 요즘은 사양을 합니다. 근데 최근 들어서 한국 사회가 어려워서 그런지 그런 문의가 정말 많이 옵니다. 다 응답은 해드립니다. 사양합니다. 양해를 구해드리고 이해하여 주십시오. 예, 그러면 예, 감사합니다. 그러고들 다들 카톡 내용을 마쳤어요. 근데 한국의 물가가 비싼 건 사실입니다. 근데 한국의 원화와 일본의 엔화와 미국의 US 달러, 또 유럽에 가서 쓰는 유로 다 원화 가치가 틀리다 보니까, 아, 유럽에 가면 한국 돈 가져가면 돈 무진장 써야 되겠지? 일본 가도 물가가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비싸겠지? 그러면 자국, 자기네 나라의 화폐 가치가 많이 떨어져 있는 나라 가면 물가가 형편없이 싸겠지라는 생각들을 하십니다. 근데 라오스나 태국이나 베트남에 가서 한국에서 파는 마트의 물건 이곳 현지 국가의 매대에서 카트에 담으면 가격이 비슷하거나 조금 쌉니다. 라오스 같은 경우에는 담배하고 소주값은 정말 쌉니다. 담배 여기는 한 갑에 에세 담배가 1,800원 정도. 한국은 4,500원이잖아요. 소주값도 맥주값도 한국보다 쌉니다. 싼 것은 그것뿐이에요. 다른 거, 물론 뭐 쌀도 싸고 닭고기도 싸고 돼지고기, 야채값 한국보다 훨씬 절반 이상 쌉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거주하는 주택의 문제. 뭐 한국분이 여기 와서 당장 집을 살 수가 없어요. 라오스 법 외국인에게 허용을 안 하니까. 여기 월세는 한 달에 몇십만 원 하죠. 300불, 뭐 400불. 그러니까 몇십만 원 이상이죠. 대신에 옵션이 다 갖춰져 있죠. 세간살이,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그런데 대신에 보증금이 한국처럼 뭐 5천만 원 월세, 뭐 보증금 7천만 원에 뭐 월 60만 원 이런 게 아니라서 보증금이 없기 때문에 부담이 덜한 거죠. 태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는 보증금이나 권리금이 인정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보증금이래야 내가 낼 집세가 만약에 한 달에 400불이면 1년 계약하면서 한 서너 달치 정도 deposit 시켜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큰 목돈이 안 들어가니까 한국에 계신 분들이 아, 라오스 가면 헐값에 쉽게 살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근데 전 세계 어느 국가를 가도요, 우리가 주로 쓰는 공산품 가격들은 비슷비슷합니다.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는 한국의 현대자동차에서 생산되는 이온 5인가요? 그 싱가포르에 현대자동차 공장이 있는데 한국에서 5천만 원에 사요. 그 이온 5. 근데 싱가포르에서는 2억 5천만 원이 가요. 물론 관세 때문에 차량값이 한국보다 배가 비싼 게 있지만 자동차 취득 등록 권리증, 그러니까 차량 취득 권리증이라고 해서 COE라고 합니다. 10년에 1억 원을 내야 돼요. 10년이 지나면 다시 갱신해야 됩니다. 그래서 현대 이온 5가 싱가포르에서는 2억 5천만 원이 간다는 거죠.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방 3개짜리 월 집세가 700만 원, 방 2개짜리가 집세가 500만 원, 방 하나에 거실 하나 있는 게 월 350만 원. 그래서 외국 기업이나 외국 상사 직원들이 전부 주변 말레이시아로 가면 3배, 4배 싸니까요. 이주를 합니다. 뭐 전 세계가 다 싱가포르 같지는 않지만 라오스라고 해서 태국이라고 해서 한국보다 훨씬 허름한 가격에 한국만큼 살 수 있겠다라는 생각은 조금 자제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오면 한국처럼 아파트가 막 다량으로 공급되는 게 아니고 중국인 경제특구에 가면 중국인들이 이제 건설 붐을 타서 지금 아파트를 좀 지어놓은 게 있는데 외국인 유입이 많지 않다 보니까 그 아파트들이 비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아파트도 살려면 물론 한국보다 싸죠. 2억 한 4천만 원이면 뭐 25평 정도 사는데 월세로 살려고 하면은 한 1000불서부터 잘 협의 보면 뭐 800불까지. 대신에 거기는 옵션이 없어요. 월세 내고 본인이 다 냉장고, 침대, 세탁기 이런 거 다 사야 되고 옵션이 갖춰져 있는 건 1000불 이상을 주셔야 돼요. 그러다 보면은 한국에 뭐 1억에 뭐 월 100만 원짜리 이런 월세들 있잖아요. 보증금은 없지만 월세로 치면 한국보다도 비쌀 수 있는 곳이 라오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요즘 문의를 많이 받다 보니까 한국에서 너무 힘들어서 라오스에 가서 정착하고 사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하세요. 근데 라오스의 사업이라는 것은 오셔가지고 한 2년 정도는 두고 보셔야 돼요. 여기는 산업이 이렇게 세분화되고 발달돼서 업종별로 무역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못 되거든요. 그래서 사업하는 거는 오셔서 한 2년 정도 이상 보셔야 되고요. 어떤 뭐 한국에서 내가 뭐 태양열 에너지 사업을 했다, 뭐 내가 뭐 건축 자재 들어가는 뭐 파이프 배관에 대해서 내가 노하우가 있다, 뭐 전기 사업을 했었다, 이런 게 여기 와서는 이렇게 쉽게 이루어지지 않아요. 그래서 그런 정보를 그냥 저 같은 유튜버한테 그냥 커피 한 잔 합시다 해가지고 얻어갈 수 있는 정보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거는 정식으로 컨설팅하는 사람들에게 맡겨야 돼요. 내가 알고 싶은 분야가 이 분야고 내가 언제 가서 어떤 사업을 하고 싶은데 여기에 시장 조사라든지 이 가능성이라든지 사업성, 수익성의 구조, 그 다음에 라오스 관 정부 기관과 컨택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 정도 질문이면 돈을 들여서 몇백만 원, 돈 1,000만 원, 2,000만 원을 주고라도 맡겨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정확한 정보를 사람들이 현지를 가서 수십 명의 사람들이 움직여서 그 자료를 만들어 주는 거란 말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근데 그런 것들을 너무 쉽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 그냥 오셔가지고 뭐 밥 한 끼 하고 커피 한 잔 하고 뭐 소주 한 잔 하면서 뭐 몇 시간 얘기 들어보면 내가 한국에서 사업을 했었기 때문에 촉이 있으니까 금방 감을 잡겠지라고 생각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라오스나 태국은 우리나라랑 너무 틀린 것들이 많아요. 규제사항도 그렇고 한국의 사업 상식으로 한국에서 창업하던 것으로 여기 와서 똑같이 하면 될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가지고 오실 자본 미리 다 손실 본다고 생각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국제결혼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분들 그래요. 갈 테니까 그냥 좀 이렇게 국제결혼에 대해서 상담 좀 해주세요. 아니, 제가 국제결혼 업체 전문 업체도 아니고 제가 라오스에 뭐 결혼할 신부들을 다량으로 확보하고 있는 사람도 아닌데 그런 것을 그냥 와가지고 아마존 커피숍 가서 카페라떼 한 잔 먹으면서 그게 정보를 주고받고 성사시킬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우리 한국에 계신 분들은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내가 가진 돈으로 일본이나 미국이나 유럽이나 호주나 뉴질랜드 가면 돈이 모자랄 것이고, 이 돈 가지고 라오스나 뭐 캄보디아나 베트남이나 우리보다 못 사는 동남아 국가에 가면 충분히 이 돈 갖고 성공을 할 수 있다. 그리고 그곳은 물가가 싸다. 싼 것은 싸고 비싼 건 비싸거든요, 여기도. 여기도 지금 차량 같은 경우에 라오스에서 차량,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한 4천만 원에 사는 차, 여기는 거의 8천만 원 가까이 줘야 차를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래요. 아니, 내 차 그러면 한국에 좋은 거 BMW 타는데 갖고 와서 타죠. 갖고 들어오는 순간 그 신차만큼 세금을 내야 되고요. 신차값을 부담을 해야 돼요. 그러면 중고차 갖고 오면서 신차값 내고 여기 와가지고 세금 내고 하면은 오히려 값이 두 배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다들 날고 뛰고 진짜 막 낙하산 타고 뛰어내리고 로켓 타고 막 달날아갈 만한 그런 전력을 가진 교민들이 그 누구도 차를 갖고 와서 여기서 타시는 분들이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까워요. 세계의 그 경제시장, 세계의 물가, 세계의 각국의 서민들 물가, 중산층이 사는 것들, 뭐 주택, 차량, 복지, 병원, 교육비. 자국민한테는 여기 교육비 엄청 적게 들어가요. 세계에서 제일 비싼 싱가포르도 자국민한테는 한 달 교육비가 공립학교 몇만 원 안 들어가요. 그런데 외국인한테는 싱가포르 같은 경우에 교육비가 한 달에 400만 원, 500만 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라오스도 지금 라미는 한국 국적이잖아요. 라미가 여기 라오스 공립학교 다니면 한 달에 몇천 원 안 들어가는데, 라미도 여기서 국제학교 다니는데 한 달에 따지고 보면 한 50만 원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우리가 한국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하였던 변수들이 있고요. 잘 사는 국가, 선진국, 중간 국가, 아주 못 사는 개발도상국. 그래도 세상 사는, 사람 사는 세상에 각국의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다 보면 뭐 라오스 사람들 월급 뭐 25만 원, 30만 원 받으니까 이 사람들 25만 원, 30만 원 가지고 마트 가서 물건 사서 밥해 먹고 집세 내고 뭐 때에 따라서 여가 즐기면서 그 돈 갖고 충분히 살 수 있는 나라 아니에요. 혼자 벌면 못 사니까 여럿이서 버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아가지고 서너 명이 한 가정에서 돈을 모으면 30만 원씩 모으면 4명이서 모으면 120만 원. 그거 가지고 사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해하시고 해외에 나와서 살아보시겠다, 사업하시겠다, 뭐 어떤 그 자문을 구하고 내가 한번 들어가서 뭘 알아봐야 되겠다 할 때 모든 게 만만하지 않다라는 것을 꼭 아시고요. 그 과정에서 이상하게 뭐 다 됩니다. 도와드리겠습니다. 돈 가지고 오십시오. 여기는 뭐 그 일 하면 100% 성공합니다. 그렇게 막 우호적으로 얘기하는 사람들, 막 왔는데 돈도 안 받고 차 태워 다니고 식사 사드리고 막 안내해드리고 완전히 그냥 부담되게 이거 너무 미안해서 어찌할 바를 모르게 만드는 사람들이 사기꾼이거든요. 나중에 자기가 딜을 할 때 거절을 못할 면을 쌓고 있는 거죠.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이렇게 잘해줬는데 내가 어떻게 이걸 거절해? 거기에 엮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문의하실 때도 가볍게 문의하실 사항이 아니라는 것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그리고 뭐 어느 나라든지 한국 돈 가지고 가서 한국보다 좀 경제순위 낮은 나라 가면 엄청나게 특혜를 보고 저렴하고 실속 있게 살 수 있다라는 거 절대 아니라는 거. 어느 나라든지 우리 사람들이 살아가는 물가는 받을 만큼 다 비슷하게 형성이 돼 있는 게 전 세계의 경제 흐름이라는 거. 오늘 이 말씀 드렸습니다. 이야기가 좀 난해하셨었나요? 그래도 좋게 봐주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